자, 어느 도시에서 뺑소니 사건이 일어났다. 전체 차량, 우리가 차량을 봤는데 팔십 퍼센트가 자가용이야. 자가용이 몇 퍼센트? 팔십 퍼센트가 자가용이고, 어, 영업용, 어, 영업용, 뭐 택시 같은 거, 그것을 이십 퍼센트래. 밤에 봤으니까 잘 구분 못할 수도 있어. 그치? 택시에 뭐 빈, 비어있는 거 표시 안 해주면 자가용으로 볼 수도 있잖아. 그치? 어, 이거는 자동차 비용이고, 근데 목격한 사람이, 어, 이 사람이 잘못 볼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자가용 차량과 영업용 차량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측정해 봤는데, 어, 바르게 확률, 볼 확률, 자가용을 자가용으로 부를 확률이 구십 퍼센트야. 근데 자가용을, 어, 영업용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그러면 십 퍼센트가 이렇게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, 어, 뺑소니 차량이 실제로 자가용일 확률, 어, 뺑소니 차량이 실제로 자가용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는데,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, 어, 첫 번째, 자가용을, 자가용 차량을 자가용으로 잘 구분한 경우, 어? 잘 구분. 어, 그치.
영업용을 자가용으로 구분한 거.
이런 경우가 있어. 자가용을 자가용으로 구분한 경우가 있는데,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, 영업용 차량인데 자가용으로 잘못 봐서, 그치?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. 영업용인데 자가용으로. 어, 그건 잘못 본 경우죠, 이거는.
네, 이거.
그치? 이거는 뭐라, 어떤 거야? 잘못 본 경우야. 잘못 본 경우. 자, 그래서 어떤 경우냐면, 뭐라고 했어요? 그래서, 어, 실제로 자가용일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확률을 구하는데, 어, 자가용 확률을 하는 방법은 일 번. 영업용을 잘못 뽑아서 자가용으로 판단한 경우, 자가용을 잘 구분해서 자가용을 한 경우. 그러면 이거 경우라고 얘기하는 거지, 지금. 그치? 일 번 경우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자가용이 영 점 팔이고 잘 구분한 게 영 점 구야. 얘는 영업용이 영 점 이고 잘못 볼 확률이 영 점 일이야. 그래서 여기가 일 번, 이 번을, 어, 정의해서 얘가 일 번이고 이 번이고 다시 분자가 일 번인 경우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